일 레인 김천중학교 조성우 선수가 준비합니다. 이 레인은 문경 점촌중학교 이도현, 경산중학교의 김중호 선수가 삼 레인에서 뜁니다. 칠곡 북삼중학교의 김도현 선수 사 레인을 배정받았습니다. 포항 대흥중학교의 김기훈 선수 오 레인, 구미 인동중학교의 이상원 선수입니다. 육 레인입니다. 경주 월성중학교 고가곤 칠 레인, 그리고 영천 영동중학교의 강범서 선수는 팔 레인에서 뛰겠습니다.
남자 중학교 일 학년부 백 미터 결승 경기입니다. 출발해서 발을 빨리 떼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발을 떼고 나서 사부의 연결이 중요합니다.
네, 백 미터 결승전 출발합니다.
자, 이 레인의 이도현 선수 스타트 빨랐는데요.
자, 이 레인 이도현. 자, 그리고 육 레인이 밀고 나옵니다. 육 레인 이상원, 이상원 빨라요.
자, 육 레인의 이상원!
이상원 치고 나옵니다. 이상원 들어왔습니다.
자, 이상원, 김기훈 선수 순서입니다.
구미 인동중학교. 자, 이상원 선수. 자, 초반에는 이 레인의 이도현 선수가 눈에 띄었고, 하지만 그 이후 육, 육 레인의 이상원 선수가 치고 나오면서 결승 무대 가장 빠르게 경기를 마쳤습니다.
네. 네, 구미 인동중학교 이상원, 그리고 포항 대흥중학교 김기훈 선수 순서죠.
예.
자, 중학교 아무래도 일 학년이니까 기록이 십일 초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자, 뒷바람 초속 일 미터를 불어줬고요. 경기력에 큰 도움이 되는 바람입니다.
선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환경, 뭐 물론 온도가 조금 낮은 점은 있지만 바람이 아주 도움을 주었고요. 자, 이상원 선수의 공식 기록은 어떨까요? 현재 전광판에 쓰여져 있는 숫자는 십일 초 팔오, 십일 초대의 기록을 보여준 이상원 선수. 최근에 이 단거리에서의 기록은 엄청나게 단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도 기록에 대한 열망, 그리고 기록을 늘리고 싶은 그런 모습들이 경기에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자, 공식 기록이 지금 집계가 됐습니다. 구미 인동중학교의 이상원 선수가 십일 초 팔칠로 금메달, 포항 대흥중학교의 김기훈 선수가 십일 초 구팔로 은메달, 칠곡 북삼중학교의 김도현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자, 남자 중학교 일 학년이 십일 초대 아주 좋은 기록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 레인의 이도현 선수가 스타트는 제일 빨랐는데 자, 사부의 연결이 잘 돼서 지금 육 레인의 이상원 선수가 삼십 미터를 지나면서부터 선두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